컴백 오마이걸 비밀정원 프리뷰 공개. 별빛요정의 귀환. 뉴스엔 황혜진 기자. 콘셉트 요정으로 불리는 그룹 오마이걸 OHMYGIRL 이 1월 9일 컴백을 앞두고 미니 5집 앨범 비밀정원의 하이라이트 프리뷰 영상을 오픈했다. 소속사 WM엔터테인먼트는 1월 3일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OHMYGIRLOTH 미니 앨범 비밀정원 앨범 프리뷰라는 글과 함께 미니 5집 앨범 비밀정원의 하이라이트 프리뷰 영상을 공개했다. 공개된 영상 속에는 타이틀곡 비밀정원을 비롯한 총 5개의 노래 하이라이트 부분이 수록돼 있다. 또한 음원과 더불어 미공개 이미지들도 함께 공개되어 오마이걸만의 신비롭고도 고급스러운 매력을 한껏 발산시키며 팬들의 기대감을 높이는 상황. 타이틀곡 비밀정원은 아직은 보이지 않지만 자신의 꿈을 담은 비밀정원을 꿋꿋이 키워나가는 소녀들의 이야기를 담은 곡으로 리드미컬한 락 기반 트랙 위에 동양적이고 신비스러운 멜로디를 오마이걸만의 감성적인 보컬로 표현한 노래다. 이 밖에도 Love O'Clock, Butterfly, Sixteen Magic 등 국내외 히트 작가들이 앨범에 참여하여 앨범의 완성도를 높였으며 오마이걸만의 다채로운 음악 세계를 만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모은다. 오마이걸의 미니 5집 앨범 비밀정원은 오는 1월 9일 오후 6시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공개된다. 사진 WM엔터테인먼트 제공. 뉴스엔 황혜진 BLOSSOM. 기사 제보 및 보도자료 누전, 네트, 무전점, 컴 copyright 뉴스엔. 무단전재 and 재배포 금지.